이십팔만 구천팔십. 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에스비인베스트먼트입니다. 에스비인베스트먼트의 테마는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 최재형 창투사 간염 방탄소년단이 가 있습니다. SV인베스트먼트, 은, 는 중소기업 창업투자회사로서 중소기업 창업투자조합 등 조합 결성을 통한 창업자 및 중소벤처기업 투자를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벤처캐피탈 기업임. 이천육 년 사월 설립된 이래 비씨투자조합 및 경영참여형 사모집합투자기구 피이에프 등으로 약 만 삼천구백오십일억 원, 해외 이천오백이십칠억 원, 국내 만 천사백이십사억 원의 재원을 누적 결성한 바이오 슬래시 헬스케어, 문화 콘텐츠, secondary 등 다양한 분야에서 벤처캐피탈로서의 경쟁력을 인정받음. 기업 개요 대시 중소기업 창업자에 대한 투자, 융자, 경영 및 기술지도, 사업의 알선과 중소기업 창업투자조합 자금 운용 관리를 목적으로 중소기업 창업지원법에 의거 설립 대시 초기 기업의 단독 투자, 두 대주주 지위 확보를 통해 기업 가치를 향상시켜 투자 자금을 회수하는 방식의 투자를 지향하고 있는 경쟁력 보유 업체 대시 이천이십일 년 운용자산, 아움, 기준 비씨 시장에서 팔 위 기업으로 신규 조합 설립 능력과 조합 운영에 따른 수익 창출 능력을 보유한 시장에서 경쟁력 확보 재무 대시 투자조합 수익의 확대와 운용투자 수익 호조에 따라 기타의 영업수익 감소에도 영업수익은 전년 동기 대비 양호한 성장을 보임 대시 운용투자 비용 확대 및 판관비 확대에도 투자조합 비용 축소 등에 따라 영업비용 부담 완화로 영업이익률은 전년 동기 대비 상승하였으며 이에 법인세 비용 증가에도 순이익률 상승 대시 대내외적인 요인에도 정부의 벤처투자 활성화 지원 및 벤처캐피탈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기반으로 양호한 영업수익 및 수익성을 확보할 것으로 판단됨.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일 기준 장마감 에스비인베스트먼트의 시가총액은 천사백십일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에스비인베스트먼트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육백삼십이 위입니다. 에스비인베스트먼트의 상장 주식수는 오천삼백이십삼만 사천 주입니다. 에스비인베스트먼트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에스비인베스트먼트의 피이알은 십이 점 칠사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사 점 육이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십팔 점 사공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이백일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천이백구십칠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이 점 팔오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이백팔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이 점 공이 배, 천삼백십삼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이 점 이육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이십사억 원, 백십억 원, 백삼십팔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이십사억 원, 팔십구억 원, 백칠억 원입니다. 에스비인베스트먼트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십삼 번지 팔십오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백오십구 점 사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사백구 점 사일이며 전일 대비해서 육 점 이공 마이너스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팔십오 점 팔팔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 점 사사 마이너스 영 점 삼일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비인베스트먼트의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이천육백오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이천육백구십 원보다 사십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이천육백팔십칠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에스비인베스트먼트의 종가는 이천육백오십 원이며 주가가 에스비인베스트먼트의 이십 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에스비인베스트먼트의 종가는 이천육백오십 원이며 주가가 에스비인베스트먼트의 이백사십일 이동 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구십이 퍼센트이므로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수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금일 에스비인베스트먼트는 는 거래량 십육만 이천칠백칠십칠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사백삼십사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오만 열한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사만 팔천구백구십 주, 한국증권에서 만 천이백구십일 주, 하나증권에서 만 삼백사십이 주, 대신에서 육천오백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삼만 육천구백육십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이만 사천오백사십팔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이만 삼천사백삼십일 주, 한화에서 만 육천사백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만 이천육백사십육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만 육백칠십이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서른네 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코로나 열아홉 관련주 에스비인베스트먼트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